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유키스입니다.
유키스의
브이키스!
네, 브이앱 시청자 여러분, 어, 저희가 저번에 어, 생방으로 한번 방송 한번 했잖아요.
네.
근데 오늘 특별하게 이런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뭡니까, 후민?
네.
어, 특별하게 저희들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저희들이 곧 컴백을 하게
<laughs> 음. 아!
네, 정말 한국 팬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오랫동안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음.
맞습니다.
저희들이 그만큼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더 멋진 무대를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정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네.
V, 브이앱에서도 브이키스가 정말 많은 활약을 할 거잖아요.
네.
네.
예를 들면 음, 기섭이가 뭐 놀이기구를 탄다든가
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 훈 씨가 이제
개구리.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마시지.
개구리랑 같이 타고요. 네.
네, 그런 재미난 것들도 많이 할 예정이니까요.
네.
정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케빈 씨, 우리 컨셉 조금만.
네. 아, 우선 아, 저희 열한 번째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이 Stalker잖아요.
Stalker, Stalker,
Stalker.
토, 토니 스타크?
Stalker.
아, 스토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정말 어, 음, 좀 신비롭고 좀 어떻게 말하지?
오. 약간
섹시하면서
섹시하면서도 어두운 매력적인 남자로 어, 돌아왔으니까요.
어. 음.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오랜만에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브이앱을 통해서도 저희 유키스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유키스였습니다.
브이앱 생방 때 봬요.
브이키스.